예, 안녕하세요. 이제 벌통 깎는 기계도 다 완성이 됐고 해서 오늘 시험 삼아 벌통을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그 하늘비가 그렇게 애타게 기다리던 벌통 깎는 기계입니다. 이렇게 사용 방법도 잘 모르고 그래서 실험 삼아 한번 <clears throat> 잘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소나무, 소나무를, 소나무를 한번 깎아 볼게요.
어? 이게 왜 하나야?
두 개 끼웠어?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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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 있잖아.
어제는 하나더니. 아, 그렇게 넓적하게?
넓적해도 돼.
어?
넓적해도 돼. 하나가 이, 이쪽에 게 요, 이쪽에 게 요만큼을 파주는 거고, 요, 요 안쪽에 거는 요게 파주는 거고.
응. 잘 파지. 지금 처음 파는 거야? 아니면?
지금 처음 하는 거지, 이제. 잘라가지고. 아, 여기다 육각을 달아가지고 임팩으로 탁 조이게끔 해야지. 여기도 다 그렇고.
아, 저기 타이어 그거 하는 것처럼?
어, 임팩으로 조이는 거지.
그 아저씨도 그렇게 뭐, 이렇게
어. 스타트!
근데 왜 이렇게 천천히 돌아가, 왜? 왜 천천히 돌아가? 더 빨리 돌려야 될 거 빨리.
너무 빠르면 힘이 딸려.
저 기아가 있잖아. 기아.
근데 그냥 요 속도로 놓고 파는 게 제일 좋대.
아, 요게 좋, 좋다고? 아, 이게 엘에이치밖에 없어?
엘에이치에 이게 이걸로다가 또 고속 뭐 그거를 맞추는 건데, 하이로 놓으면 빨리 돌긴 하는데,
어, 어, 어. 아, 그 정도는 돌아야겠다. 아, 약간 약하구나.
그래서 저속으로,
아, 저속에다 놓고 최고 고속으로 놓으면
그 최고 고속도 아니고 뭐 한 오백 정도에다 놓, 놓고 하라더라고 그냥.
오백. 아,
이것도 못 파서 딸리잖아, 그죠?
이게 쇠 깎는 거라서.
예. 그래도 뭐 한 오 분에 하나 파면 되지 뭐. 이건 없는 것 같은데?
없다고?
모르겠어.
저 자동이송이 원래 있지. 자동차 핸들이
예. 좀 잡고 있어봐요.
얼로 있어.
아니 그냥 아무렇게나 잡고 있어도 돼. 저기 나가서.
음. 근데 나를 안 바꿨어?
해갖고 왔는데,
저건데 저거를 두 번씩
했는데,
저, 저, 저건데
어, 어.
거기 가보니까 두 번씩 해야 돼.
쟤보다 얘가 더 잘
한 방에 안 되고.
아,
한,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저거 백팔십으로다가 한, 저 이백이십으로는 못 파.
그럴듯하게 만들어,
백팔십으로 파고 그, 그 나중에 이렇게 구멍 뚫어진 거를 그걸 그 뒤에 이거 채웠잖아요.
어, 어,
일 센티미터짜리를
그걸로다가 훑어 내더라고.
훑어내고,
그리고 이렇게 길게를 못 하고 이렇게 반 집어넣고 반 파고 또 빼가지고 하고.
에이. 왜? 저 두꺼운데 왜 그래?
두꺼우니까 뭐 후들리니까는.
아니, 이 두꺼울수록 안, 안 후들르지.
이게 안 돼.
그게 안 돼.
그래?
이렇게 빼놓고 돌리면은 아주 너무 후달리고, 응. 저렇게 만들어 파는 사람들이 다 그래갖고 이걸 저기 쓰던 걸로다가 한번 파본 거야.
음, 그게 훨씬 나은 게.
빼라 이게 훨씬 나아. 그냥 한 방에 완타치가 되니까.
그러니까 한 방에 파야지, 그걸 무슨 뭐, 이걸 또 한 번 하고,
아, 저거는 뭐, 아, 이래저래 하면 뭐 십 분, 십오 분 걸린다 그러자, 그지? 또 풀, 이렇게 하고 저거,
에이,
갈아 끼우고,
이, 이거를, 요 날을 빼고 하고, 그, 그 다음에 이제 구멍 뚫어진 거를 요거를 채워가지고서 다시
어, 그거를 훑어내고,
또, 또 한 번 하고.
아이. 아니, 옛날에 저 트랙터로 파도 오 분이면 하나씩 나왔잖아.
아, 그렇지.
이걸로.
근데 그게, 이, 이게 덜렁덜렁덜렁 되고, 귀찮고, 응.
그래서 칼날을 이렇게 다시 만들어.